오늘 제가 어제 새로 산 이 판타스틱 샌드를 갖고 놀아볼 건데요. 이게 엄청 잘 뭉쳐질 것 같아서 오늘 또 장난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박스 표면에 보면은 이 모래가 되게 무겁거든요. 이런 재질을 갖고 있는데 이건 딴 거고 이렇게 찍어서 내오는 건데 재미가 한상 저기 손에 묻지 않는데요. 마르지 않아 반영 구적으로 사용 가능하고 인체 무해하고 세균 변식이 불가능한 배합체로 만들어졌습니다. 자석처럼 서로 뭉쳐서 청소 걱정 없이 실내에서 가지고 놀기에 적합하며 부드러운 촉감과 조형물 만들기 놀이는 어린이들의 심리발달, 정서 함양 및 도움됩니다. 해변을 실내로 가져오세요 라고 써져 있는데요. 일단 봉투를 열 건데 제가 어제 한번 가지고 놀아봤는데 재밌더라요. 재밌어요. 잘 뭉쳐지고 바닷가 같아요. 왜? 진짜 여기 이게 바닷가 같은데 한 개 더 안 쳐도 되겠지? 어제 이걸로 성 지었는데 그 성이 좀 손에 묻네. 네, 냄새는 풀냄새가 나네요. 뭐냐? 물풀. 모래에다 물풀 섞었나? 네. 이렇게 넣어가지고 하는 건데 꾹꾹 눌러야 한대요. 아빠 말로. 이렇게 나오나 봐요. 대충 넣어보면 또 나오는데 바로 부서져요.